네, 안녕하세요. 네, 일산할머니 또 인사드리네요. 네, <laughs> 제가요, 오늘은, 네, 지금, 네, 이 호박을 하나, 네, 이렇게 손질을 했어요. 늙은, 늙은 호박은 아주 완전히 늙은 건 아니고요. 네, 거의 늙어가는 거죠. 네, 이 늙은 호박이 하나, 이, 네, 어디서 생겼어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서 먹을까 생각을 하다가, 네, 호박 김치를 좀 한번 담아보려고 그러네요. 네, 옛날에, 네, 저희 이제 어머님이 이 호박김치를 담아서 이렇게 들기름 넣고 지져줬는데 너무 맛있었어요. 맛있게 먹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네, 그거 호박김치 맛을 생각을 해가지고 네, 이거를 네, 담아가지고 네, 한번 먹어보려고 그러네요. 네, 호박김치를 담으려면 또 재료가 좀 필요하죠. 네, 이거 어, 네, 우거지예요. 네, 이거 배추 우거지. 배추 우거지를 넣어야 된대요. 그 전에 네, 어르신들이 이 배추 우거지하고 무 우거지 있잖아요. 무잎 그런 거를 이렇게 넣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네, 이 배추 우거지, 네, 배추 우거지를 이거를 절여 가지고 네, 이제 호박김치를 담으려고 그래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많이 있어요, 지금. 이거를 네, 이렇게 담아서 네, 배추 우거지로 네, 호박김치를 네, 한번 담아 볼게요. 네, 호박김치는 또 이렇게 김치로 먹는 게 아니고 호박을 이렇게 이 우거지하고 이렇게 김치를 해서 그냥 이렇게 들기름에 이렇게 지져 먹어요. 뜸을 넣고, 네, 뜸을 좀 넣고 들기름 좀 충분히 넣고 이렇게 지져서 먹더라고요. 근데 그 호박의 달큰한 맛과 네, 이 호박, 이 우거지 이런 이 맛이 어우러져 가지고 정말 구수하게 먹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마침 호박이 있길래 저도 옛날 기억을 떠올려 가지고 네, 이렇게 또 한번 담아 볼게요. 네. 근데 이게 이제 무 우거지도 그 무잎 있죠. 네, 그것도들 쓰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그게 지금은 없으니까 네, 지금은 없으니까 이제 이 배추 우거지만 쓸게요. 우리 네, 충청도에서는 네, 게꼭지를 넣고 게꼭지라고 그래가지고 작은 게를 네, 간장으로 이렇게 게장처럼 담아가지고 그거를 그 쓰더라고요. 네, 근데 네, 저는 지금 그런 게 없어서 그냥 네, 새우젓하고 까나리액젓하고 네, 그런 젓갈로 네, 쓰려고 그래요.
네, 이렇게 소금을 좀 뿌려놨어요. 이렇게 소금을 좀 뿌려서 절여줄게요. 네, 이제 이 호박을 네, 먹기 좋을 만큼 네, 이렇게 좀 썰어 줄게요. 네, 요렇게, 요렇게 썰어 줄게요. 네, 크기가 네, 너무 얇아도 안 되고, 네, 너무 두꺼워도 조금 네, 간이 안 배겠죠? 그러니까 한 요 정도만큼 네, 썰을게요. 네, 이제 배추가 다 절었어요. 네, 이 절은 배추를 씻어서 네, 이제 버무려 볼게요. 이제 이 배추를 네, 이게 조금 너무 넓죠. 그냥 해도 되는데 네, 조금 먹을 때 네, 이게 너무 넓어가지고 클 것 같아서 이렇게 반을 네, 이렇게 자를게요. 네, 이렇게 잘라서 네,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할게요. 네, 이렇게 전부 네, 이게 너무 크죠? 네, 시골에서는 옛날에는 이거 큰 채를 그대로 담더라고요. 근데 아우, 저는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큰 잎은 조금 제가 자를게요. 네, 이렇게 작은 거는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쭉쭉 찢을게요. 이렇게 작은 거 그냥 넣고 큰 거는 이렇게 한 번씩 네, 이렇게 찢어서 네, 이렇게 찢어서 넣을게요. 네, 이렇게 생강을, 생강을 이렇게 썰어서 넣을게요. 네, 양파 하나 썰어 넣었어요. 자, 이렇게 준비를 했으면 네, 제가 새우젓을 좀 넣을게요. 네, 새우젓을 준비한 걸 넣을게요.
자, 호박도 넣을게요. 자, 양파를 썰어 놓으니까 파 한 개만 썰어 놓을게요. 자, 마늘 얼린 것도 좀 넣을게요. 자, 고춧가루 좀 넣을게요. 자, 고춧가루. 자, 세 개만 넣을게요. 자, 까나리 액젓. 네, 까나리 액젓을 네, 두 개만 넣을게요. 아, 세 개만 넣을게요. 자, 설탕을 좀 넣을게요. 네, 설탕 요것만큼만 넣을게요. 너무 쉽죠? 호박김치 너무 쉬워요. 근데 이 호박김치는 네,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 김치를 그냥 생으로 이렇게 먹는 게 아니죠. 네, 게꼭지를 넣고 이렇게들 담아서, 네, 게꼭지를 넣고서 담아서들 이렇게 드셨는데요. 이제 저는 이제 게꼭지가 지금 없으니까 네, 새우젓하고 까나리를 넣었어요. 요게 조금, 네, 조금 간이 좀 세도 괜찮아요. 네, 조금 짭짤해도 네, 이거를 그냥 먹는 게 아니고, 네, 이제 이거를 이렇게 담았으면 네, 조그만 냄비에다가 한번 먹을 것이 담아서, 네, 당장이라도 지금이라도요. 이거는 익으면 안 되죠. 익으면 맛이 없어요. 이, 이 호박김치는 익으면은 맛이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생으로 됐을 때, 생으로 됐을 때 이거를 네, 이렇게 냄비에다가 조그만 냄비에다가 지지세요. 호박 지지듯이 그냥, 어, 쌀뜨물. 저는 요새 네, 사골 곤 국물이 있어서 그거로 먹는데, 네, 이 쌀뜨물을 좀 받아서 쌀뜨물을 자작하게 좀 부으시고, 네, 거기에 이제 그 끓으면 다 이제 이 호박도 있고 이거 음, 배추도 있고 그러면 거기에 들기름을, 네, 들기름을 좀 넉넉히 두르세요. 네, 끓으면 넉넉히 둘러가지고, 네, 그거를 네, 이렇게 드시면 뭐 더 들어갈 양념도 없어요. 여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 네, 뜨물하고 들기름만 넣어서 그냥 끓여서 익혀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그러게요. 저는 옛날부터 먹어버릇해서 그런지 그게 정말 맛있거든요. 근데 요즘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제가 그래서 옛날 생각을 해가지고 네, 이렇게 호박김치를 한번 담아봤네요. 제가 간을 좀 볼게요. 네, 대충 조금, 네, 제가 이제 소금을 전혀 넣질 않았어요. 여기에는 새우젓하고 까나리액젓만 지금 간을 좀 했어요. 새우젓, 새우젓하고 까나리액젓만 제가 넣어서 간을 좀 했죠. 네, 지금 이 호박이 네, 간이 좀 지금 돼 있는 상태가 아니니까 네, 조금 간이 좀 세도 네, 괜찮아요. 써요. <laughs> 네, 여러분, 네, 호박김치, 네, 한번 강추해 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일산할머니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